네? <laughs>
많이 뛰자, 많이 뛰자, 많이 뛰자, 많이 뛰자.
다 많이 뛰자, 다 많이 뛰어.
저쪽 가, 저쪽 가야지. 저기 뛰면 안 되지. 가야지, 공간으로.
어, 동현 나이스.
한 명 와줘야지.
어, 나이스 동현 좋은데?
형 죄송해요. 너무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넓게 봐, 넓게, 넓게. 형, 저기 형 크로스 바로 올려도 돼.
어. 내려와주면은 그 공격도 같이 좀 내려와야지. 한 칸 한 칸 조금 내려와야지. 다 밑에서부터 시작하잖아.
둘 다 화이팅!
자기 내려 내려와야지. 한 명 내려와야지. 한 명만, 한 명만 가, 한 명만 가. 동현이 형 올려야지. 형이 올려야지. 자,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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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자, 왼쪽으로 이동, 왼쪽 이동.
남영이 형 파야 돼.
오케이, 오케이. 여기. 뒤에 와요, 뒤에 와요. 나이스. 올리고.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자, 끝. 이제 가운데로 와.
준비.
자, 가운데로 오고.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나가. 빨리 나가요.
늦었어, 늦었어.
형님. 반대 보고, 반대 보고, 반대.
Sorry, sorry, sorry.
사이드가 없어. 아유. 아, 나이스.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거기서 해. 거기서 해, 거기서.
보고, 보고, 보고. 그렇지.
나이스.
패스 주고.
천천히. 아이,
아. 앞에 봐, 앞에. 앞에 보고, 앞에 보고. 다시 내리고.
와, 또.
나이스.
옵사이드. 아까웠어, 아까웠어, 아까웠어. 살짝 남았어, 살짝. 살짝 남았어, 살짝. 어.
나안 그랬잖아. 왜 형이 된대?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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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발밑으로, 발밑으로, 깨끗이.
형 가야 돼, 형 가야 돼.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오. 야, 민이 형 좋아. 가운데 조심해.
포워드 올려, 포워드 올려.
와, 오 대 삼이야, 오 대 삼. 오 대 삼. 코너, 코너킥. 오. 해, 마무리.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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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위치 잡고, 윙백, 위치 잡고, 위치 잡고. 밑에다, 밑에다.
화이팅, 화이팅! 아, 민이 형 너무 고군분투인데. 블랙 말 많이 해야 돼요. 민이 형만 말한다, 민이 형만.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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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오, 정말 nice. Nice, nice. 아직 시간 많다, 시간 많아. 종구 형 고개 들어요. 못 없어, 못 없어.
힘들어서 그래.
<laughs>
힘들어.
내려야지, 성기야, 성기야, 내려와.
네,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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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조심 조심.
가운데 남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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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이씨 무서워.
나이스 야.
아 나이스. 뛰어가야 돼, 뛰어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오, keeping 좋았어. 뛰어, 뛰어. 와, 빠르다. 와, 왜 이렇게 빨라? 어, 잘 잡았다. 오! 아이고, 아프겠다. 민영 괜찮아요? 겨우 퇴장. 뭉쳐, 뭉쳐, 뭉쳐. 오, 오, 잘 쳤다, 잘 쳤다. 아, 아깝다. 겹쳤어. 나이스 골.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keeping 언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Sorry sorry sorry.
됐다. 오!
한 명만 한 명만. 아이고.
못 눌렀어. 아, 민규 나이스.
가까운데 가까운데.
오, 터치 뭐야?
가운데 가운데 남영 뛰어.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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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간다 간다 간다.
아, 좋아. 언제 언제.
어, 나이스.
반대, 반대, 반대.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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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야, 이거 얘는.
터치가 터치가.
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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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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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성경구다 마무리.
천천히. 나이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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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발에다가 가운데 발에다가 줘. 전화 전화. Good. Nice. 야, 넣어봐 넣어봐. 안돼 안돼 안돼. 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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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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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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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와, 나이스 진석이 형. 아, 성훈이 패스 좋았다. 어, 진석이 나이스.
성광구 성광구 패스.
힘드니까. 어? 힘드니까 천천히 해야 돼. 이십일 번. 천천히, 천천히. 혼자 호랑이 쪽으로 갈 필요가 없잖아. 그 밑에 밑에 돌아도 되고.
핑크 화이팅 핑크 화이팅 핑크 화이팅 핑크 화이팅.
코치님이시니까 말해도 돼요. 코치님 하라는 대로 좀 해야 돼요.
오케이.
말 방해하지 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공간, 공간, 공간. 그치, 다시 받아. 위에서, 위에서. 위에서 다 밑에 들고.
어, 참 좋았다.
보고, 보고. 좋아, 좋아, 좋아. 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돌아 돌아.
그 과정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형 올라가야 돼. 거기까지 했으니까 가야 돼. 형이 가야 돼. 거기까지 가야 돼.
뒤 하나 가.
와, 다 왔어? 안 맞았어?
내가 보기엔 안 맞았어.
아. 십 분, 십 분. 여기 없어, 여기, 여기. 여기 없어.
형 나와 나와. Good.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성광 성광 성광.
공 받으러, 공 받으러.
어, 어, 파울, 파울.
반대편 천천히. Good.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보고.
반대 반대.
보고, 보고, 보고.
와, 드리블 뭐야? 이야! 와, 성경 드리블 너무 좋았는데?
계속 이런 플레이 해야 돼. 계속 하면 돼, 계속. 안 가도 돼. 계속 그런 플레이 하면 돼. 동환 형 내려와야 돼.
아, 수비 좋았다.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앞에 형 있잖아. 인데 바로바로 줘. 보고 줘.
동현아 가면 안 돼. 뒤에 뒤에 있어.
돌아 돌아.
가면 안 돼.
아, 빨라 빨라. 아직 시간 많아요.
아, 잘 때렸어, 잘 때렸어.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여기 압박이 들어오잖아. 가면 빈 공간에 있어. 빈 공간에. 빈 공간에.
동현 저 좀 좁혀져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벌어져 있는데.
받아 받아 받아. 혼자 있는데 혼자 있는데 그렇지. 성규야. 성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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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지. 성규 올라가야지. 모여 있잖아. 빈 공간.
와, 성규 형 드리블 keeping 아깝다.
올려 올려 올려.
야, 씨. 야,
나이스!
너
찢어져 찢어져. 더 찢어. 더 찢어 찢어.
킥이다 킥이다. 가자 가자.
성기 성기 내려 성기 내려.
가자.
아, 눌린다 눌려 계속. 계속 눌려. 이거 너무 안 뛰어. 시간 많아요.
한 번 먹이지 마. 한 번 먹으면 안 돼.
나이스. 형, 형, 밟아, 밟아, 밟아.
조심 조심. 조심 조심. 현상이 형 괜찮아요? 형 거목이 쓰러진 줄 알았어요. 거목이. 이따만한 사람, 이따만한 사람이 쓰러졌죠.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뭐야? 수비했어? 아, 이거 성규 형 너무 고립된다.
동료라던가.
너무 아. 성규 형 힘들죠? <laughs> 아이고, 넘어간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간다. 아유.
아, 왜 공격하려고? 네가 연결해 준 사람이잖아. 밑에서 받아주고 연결해줘야지.
아우, 동현 나이스. 됐어. 오.
아, 동환이 형 그거 아니지.
슛한 거야? 성규 저기서, 성규 저기서 뛰어가는데. 까비, 까비. 안돼, 패스 뭐해?
보고 보고 패스해야 돼, 패스. 패스해야 돼.
남영 준비해.
앞으로, 앞으로 쳐야 돼. 어? 아. 오 분, 오 분.
킥 안 돼요? 네, 내려봐. 내려봐.
어, 나이스. 어이구.
남영 안 되나? 야.
사이드 뛴다.
Good. Good, good. 야, 아니야, 형. 업이잖아. 아, 미안, 미안. 형 뒤에 다 우리 우리밖에 우리밖에 없다. 형 선생님.
움직여, 너 계속 움직여.
남영이 형, 민이 형한테만 있어요, 그냥. 서 있어.
삼 분 남았어요. 삼 분, 삼 분. 박스에 뛰어야 돼. 삼 분.
좋아, 됐어.
안돼. 와우. 와, 나이스. 동현 빠르다. 동현 빠르다. 야, 씨, 빠르다. 야. 동현 해야 돼, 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안 불, 안 불었어, 안 불었어. 바꾸가, 바꾸가, 바꾸가.
사이드, 사이드.
이 분 남았다, 이 분.
반대.
No, no play. 뭐야?
저건 너무 나갔네.
그냥 끝냅시다.
끝낼까요? 예.